제가 퇴직 후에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끝에 국가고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안경광학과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제약업계에서 지금 품질관리 업무를 하고 있는 게 한 이제 7년 됐거든요. 이제 7년 했는데 이제 계속 하기에는 이제 이게 미래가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laughs> 안경광학과에 지원을 하게 된 22학번 성인이라고 합니다.
지인 중에 안경 관련 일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전망이 나쁘지 않으니 안경공학 광학과를 한번 지원을 해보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왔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대구가 제조업도 발달이 되어 있고 안경 쪽으로 좀 유망하다고 해서 그래서 수성대학교로 오게 되었습니다.
한계를 많이 느꼈어요. 이제 간호사로 일하면서 이게 제가 잘 알지 못하니까 좀 답답한 면이 있었고 그런 거에 있어서 약간 좀 더 알아서 전문성을 키워야겠다 생각을 해서.
아예 공부를 안 해봤어갖고 이제 늦은 나이에 또 다시 공부하려니까 그런 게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이래서 온라인 강의로 들으니까 계속 시간 날 때마다 들을 수 있고 하니까 그런 점은 좋더라고요.
안경광학과를 입학을 하고 싶었는데 그 사실 이제 직장인한테 열려 있는 그 학교가 사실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근데 이제 수성대학교가 마침 이제 그 저희 직장인들한테 또 길을 열어 주셔가지고 그래서 좀 감사하게도 이제 다니게 됐습니다.
저는 여기는 조제가공 실습실인데, 네, 박형민 교수님 지금 시간이라 가지고, 네, 들어가도 될 거예요.
어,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데? 뭐 하는 거지?
네.
후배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안경에 들어갈 렌즈 만들고 있습니다.
안경에 들어갈 렌즈를 이렇게 직접 손으로 수동으로 하시는 거네요.
네, 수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구나.
네,
원래 안경알이 동그랗네요, 이렇게?
네. 원래 렌즈는
아, 그거를 이렇게 안경 알 모양에 맞게끔 이렇게 넣는다.
네.
저건 연습하는 거 연습하는, 네, 자세, 네.
그지. 라떼 나 9, 6학번 때 저거 했었는데 요즘도 저거 하면 안 되지.
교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알려주시거든요. 이런 거.
지금 이거 어떤 과정인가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현재 안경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무영파 녹스키를 통한 렌즈 가공 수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동 기계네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손으로 다 일일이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원터치 하나로 다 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마다 동공 간의 거리가 다 다르잖아요. 두상도 다르고 머리 크기도 다르듯이.
네네.
그래서 그 동공 간의 거리를 재서 안경을 좀 더 정확하게 만들려고 이런 거를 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PD 메타를 통해서 학생들이 기초적인 거, 기본적인 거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있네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이거를 재해야지 나 저거 수동, 자동 이렇게 다 중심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네네. 그러니까요. 기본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안경을 해봤는데 기본이 중요합니다.
맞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기본부터.
마이너스 4. 자, 여러분들이 모형안을 보면서 이제 우리 retinoscope 실습을 마치고요. 네, 지금까지 수고 많았어요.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갑시다.
나머지는
교수의 연구실로 come on, come on, come on. 갑시다. 네.
자, 갑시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자, 니네 라면 먹고 있었구나. 네. 오케이, 좋아, 좋아. 유나, 효빈아, 니네도 수업한다고 고생했으니까 여기서 맛있는 걸, 과자 같은 거. 아니, <laughs> 얘들아.
아니요, 저희 라떼는요. 아니, 학과장님 무서워서 도망다니기 바빴죠. 학과장님실에 편의점이 있다니.
학생들이 편히 와서 상담을 할 수 있어서 유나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먹어요, 평상시에?
네.
진짜?
네, 평상시에 이렇게 먹어요.
진짜?
네.
오, 연출하는 거 아니고?
아, 근데 여기서 안 먹더라도 가지고 가서 저기서 먹고.
강의실에서 먹죠.
강의실에서 먹고.
네.
와, 오늘만 꽉 차 있는 거 아니죠, 여기?
네, 항상 꽉 차요,
항상 꽉 차 있다. 와, 대박이네.
제가 이렇게 오픈 편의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도 정말 좀 되게 자랑하고 싶은 게 수실차 면접 온 친구들에게 학생들이 이 안에 선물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또 국가고시 치는 3학년 선배들을 위해서 이게 진짜 교수님들이 만든 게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응원하면서 이런 것도 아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가지십시오.
만학도 과정이라고 해서 굉장히 특별한 교육 과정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뭔가요?
잘 아셨네요. 저희 그 만학도 과정은요, 일단 직장인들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유익한 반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온라인으로 이론, 본인이 계신 곳, 지역에 상관없이 학습을 하면 되고요. 토요일만 정말 실기를 다뤄야 하는 거, 실제 학교에 와서 실습 기자재로 다뤄야 되는 것만 엑기스로 하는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꼭 대구에 거주한다거나 이런 지역에 전혀 구분이 없고요. 그냥 어디서나 학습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장학 혜택이 굉장히 좋습니다. 만학도 장학금, 학과장님 추천서를 받게 된다면 본인들의 1학년 1학기는 전액 장학이 되고요. 1학년 2학기부터 졸업 때까지는 50% 장학 혜택을 누리기 때문에요. 저희가 등록금이 300만 원인데 150만 원은 수성대에서 장학금을 주고요. 150만 원은 본인이 납부를 해야 되는데, 또 국가장학재단에 좋은 혜택이 있어서 수성대 장학금과 국가장학 혜택을 받게 된다면 본인들은 실제 비용은 0원으로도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 학생들의 그 만족도도 굉장히 높겠네요.
지금 현재 저희가 1학년, 2학년 두 학년이 있는데 곧 3학년이 되겠죠. 그 학생들이 만학도 모든 분들이 본인들이 또 다른 분들을 추천해서, 저희는 지금 현재 수시 2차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만학도 반, 직장인 반들은 다 정원이 찼습니다. 일을 하면서 학습을 하는 거에 무리가 없기 때문에 국가고시를 대비할 수 있게끔 온라인상으로 많은 부분이 시스템이 구축가 되어 있으니까 선배가 후배를, 신입생을 또 추천해서 데리고 오고 그런 식으로 아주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교직 경력 25년에 직장생활 29년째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퇴직 후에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끝에 국가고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안경광학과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여러 학교를 검색을 해보았지만 직장인반이 있는 학교는 수성대학교가 최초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학교가 열정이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성대학교 안경광학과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점이 있을 때는 교수님한테 전화나 카톡으로 질문을 드렸고, 교수님이 상세히 잘 설명을 해 주셨기 때문에 의욕만 있다면 어렵지 않았습니다. 졸업 후에는 전문적인 안경사가 되거나 렌즈에 관련된 그런 산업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처음 다 접하는 과목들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체감은 어려운데 교수님들이 아주 어려운 강의를 되게 쉽게 풀어서 이제 수준에 맞게 설명을 해주시다 보니까 어려운 과목이지만 차근차근 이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정말 잘해주세요. 세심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 분위기가 일단은 가족 같은 분위기입니다. 아주 세심한 부분까지 잘 신경 써주시니까 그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성대로 오세요!